안녕하세요, 문라다요. 오늘 소개 리뷰는 이천이십 년 일월 방영작인 도로헤도로입니다. 때리고 찌르고 피가 팍 분사하니 난사 하는 고액션 애니. 아우, 잔인하면서 흥미로워. 이상한 얼굴들, 반인반수, 피 튀기는 액션. 문라의 소개 리뷰 도로헤도로 시작합니다. 서론. 문이라는 매개체가 있고 문 안의 세상은 마법사들의 세상, 문 밖의 세상은 홀이라 불리며 일반인이 거주하는 세상으로 분리되어 있죠. 마법사들은 홀로 넘어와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마법 연습을 하는데 이게 나의 강도란 다름없어요. 묻지마 폭행이야. 눈에 보이면 그냥 괴롭히는 거야. 그래서 그런지 도시의 배경은 디스토피아처럼 망가진 세상이야. 아주 망해버렸어. 본론 주인공은 이 악어 카이만과 식당 사장인 니카자토, 이 두 사람은 악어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기 위해 악어로 만들어버린 마법사를 찾고 있어요. 물론 친절하게 대화가 아닌 폭력을 사용하면서 말이죠. 금자씨인가요? 너나 잘하세요. 왠지 슬레이어즈의 제르가디스가 생각나고 마법사들이 발견되며 족치는 거죠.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군은 마법사의 머리를 앙 깨뭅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숨겨왔던 나의
몸속에 또 다른 나, 제이의 인격? 와타시가 와타시? 내면에 숨겨진 또 다른 분신이 악어로 만든 마법사인지 아닌지 판별합니다. 거짓말 탐지기네. 그리고 식당 주인이 니카이도는 나뭇잎 샘풍을 선보이면서 무력을 보이죠. 니카이도는 여자인데 대단해. 우와, 오. 문으로 도망친 마법사는 대장인 앤에게 이 사실을 고하고 복수를 다짐합니다. 조커인가? 입이 왜 저래? 한편 병원에 알바를 하러 간 카이마는 팔과 다리가 사마귀로 변해가고 있는 환자를 돌봅니다. 식당으로 돌아온 니카이도는 식당 앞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발견하고 그에게 식사를 제공하죠. 그런데 이 녀석 밥을 먹고 기운을 차리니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다름 아닌 마법사. 날강도 같은 녀석, 다 죽어가는 사람 물에 건져줬는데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네.
악어는 알바를 끝내고 식당에 도착했을 때 사마귀로 변해가는 니카이도를 목격합니다. 마법사는 악어마저 사마귀로 변신시키기 위해 마법을 사용하지만 변해라 이요! 나니? 악어에게 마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무지개 반사. 그리고 마법사는 순삭당하죠. 마법사를 찾아 원래 몸으로 돌아가려는 이들, 일반인을 상대로 생체 실험을 하는 마법사들, 그들의 대결 구도는 앞으로의 이야기로 전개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결론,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액션이 좋다. 특히 피가 튀기고 살이 갈리고 토막나고 연쇄살인마 같은 액션 좋아하시는 분 추천합니다. 이상 도로헤도로의 소개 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사요나라, 빠이빠이.